김호사령관님, 군복무 시절에 취득한 내용, 군복무 시절에 경험한 인지한 어떤 그 비밀사항, 이런 부분을 전역 후에 발설하거나 노출하는 부분이 어떤 부적절한 행동입니까?
요번에 이제,
그게 적절하지 않은 행동이죠.
새로이, 아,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한인 교수님, 그 지금 현역입니까?
네.
민간인입니까?
민간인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정보 여단장 관련해서 여러 질의를 하는 부분에 비공개 때 말씀하시겠다 했는데 그거는 적절하지 않은 거예요. 한희 교수님이 군에서 어떠한 임무를 수행하셨는지 모르지만은 군에서 취득한 내용, 군에서 수행한 그런 업무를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발설하거나 노출하는 부분은 아마 지금 민간인 신분으로서는 적절치 못한 행동으로 어떠한 책임이 따른다는 부분을 인지하셔야 되고, 그 다음 지금 특수활동비 부분의 정보활동비도 있겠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예산 결산도 지금 여러 가지 이견이 있어서 정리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데 어떤 돈이 썼다 하는 부분 자체가 공개돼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 하나하나 계산과 심사할 때도 따지지 않은 겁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정부활동을 보호하고 국가 이익에 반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하나 따지지 않는다. 그것을 발설하는 부분들은 국회에서도 하지 않는 부분이다 하는 부분을 유념하시고 비공개 때에 발언하실 때 참고를 하셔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나테크 허성구 대표님, 아까 우리 저기 김광진 의원님 질의하실 때 뭔가 표정이 애매하시던데 해킹 프로그램 20개를 도입하기로 했는데 거의 플러스 10개냐 아니면 그거 별도로 30개냐라고 하실 때 좀 자신 없게 말씀하신 정확한 내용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네, 지금 <laughs> 그렇게 말씀을 물으셔가지고 그때 이제 하도 오래된 거라서 그게 지금 20개 플러스 10에서 30개인지 20개인지 이게 지금 정확히 제일 잘 모릅니다.
네. 네네. 네. 그런데 아까 저 30개냐 하니까 그냥 30개 있는 것 같이 인정하는 이런 어떤 표정으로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예, 그렇게
정확하게 확인하여 다 정확하게 보고를 하셔야 된다 해야 됩니다. 왜냐, 이게 지금 여러분들은 증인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신 없는 부분을 그냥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어떻게 이야기한다고 하여 그것을 그냥 대답하지 않고 그냥 지나가면 그것이 인정하는 사실이 되는 겁니다. 정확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확인하여 별도로 보고하시든지 이렇게 말씀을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저도 지금 마음이 좀 좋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걸 자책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 분야를 20개에서 10개를 더해서 30개인지 30개를 더했는지 그거를 확인하고 다시 말씀 그렇게 알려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